난 노래를 만드는 뭐 그런 일들을 해. 게으르고 철이 안 들어. 너의 얘기를 해봐. 어떤 얘기든 좋아. 요즘 넌 어떻게 지내니? 꿈이 아니었기를 멀리 가지 않기를 돌아보면 지금까지 좋은 날 참 많았어. 내 머리 위로 펼쳐진 저 너 때문에 웃고 울게 될 날을. 20살 우리 여름날의 멜로디 가슴 속에 늘 숨쉬는 풍경 하나. 내 친구 처음 소개하던 날 뭔가 달라 보이던 너의 표정.
네. 보시면 여기에 지금 그 세팅에 가셔서, 세팅 이쪽 가셔서 여기서 오디오 모드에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팅에 가셔서 이쪽 가셔서 그 오디오 모드가 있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설정하셔도 되고요. 이 하단에 보시면 이 자체 사운드 코덱 그 리얼텍 AAC 82 그 설정이 있는데요. 여기서 돌비 사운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따로. 예, 가셔서 커스텀 모드로서 이퀄라이저도 뭐 설정도 쉽게 가능하고요. 사용자 설정으로 가셔서 뭐 쉽게 이퀄라이저 할 수가 있습니다. 보시죠? 제가 이제 수동으로 이제 이퀄라이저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. 더 웃긴 건 돌비 디지털 플러스입니다. 일전에 그 사운드 설정에서 봤을 때 돌비 디지털까지는 있었는데 플러스입니다. 플러스 붙었죠. 그래서 그 효과력에서는 그 일반 사운드보다 조금 더 그 풍부한 스피커 출력을 해주고 있습니다.
나만의 약속 술 취해
일반 스피커라고 치면 이 정도 됩니다, 원래.
밤 우리 세두정 지켜내잔 약속 내겐 사랑이었어.
근데 좀 뭐라 해야 돼, 그 사방으로 좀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사방으로 좀 퍼트리는 그 사운드 효과를 좀 주는 거죠.
둘만의 비밀이 닮아있는 말투가 친구라는 슬픈 말이 날 멈추게 만들어.
And the reason care, the traffic is stuck, and you're not moving anywhere.
예, 상당히 소리가 둔탁하죠.
You thought you'd found a friend
네, 효과를 주면은 상당히 좀 풍부한, 효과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.
to take you out of this place. Somewhere.
그리고 중요한 거는 FLAC 같은 경우는 그 S 플레이어로 이제 삼성전자 번들 소프트웨어인 S 플레이어로 플레이어가 되고, 그리고 그 그냥 MP3 파일 같은 경우는 여기 써있죠. 그냥 그 미디어 플레이어로, 출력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